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이썬 기초에서 터틀까지 강사 한진희입니다. 앞서 진행된 1, 2차시는요, 파이썬이란 어떤 언어인지 그리고 기초 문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다면 이번 시간부터 진행될 수업은 터틀이라고 불리는 그래픽 모듈을 사용하여 그림도 그리고 게임도 만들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재미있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에서는 파이썬 터틀의 사용법을 배우고 여러 가지 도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터틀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import라는 구문이 필요합니다. 파이썬에서 import는 모듈을 불러오기 위해 사용되는 예약어입니다. import turtle이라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용을 한다면 터틀이라는 모듈에 속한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turtle.함수명 등으로 함수 앞에 모듈명을 붙여 사용하게 되는데요. 모듈명이 너무 길다면 사용하는 데 불편함을 느끼게 되겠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듈명 뒤에 as를 붙여 약칭을 정할 수 있습니다. import, 모듈명, as, 사용할 별명 이런 식으로 말이죠. 파이썬 터틀은 다양한 커서의 모양을 정할 수 있습니다. 커서의 모양을 정하는 함수로 shape를 사용하는데요. 터틀이니까 거북이 모양 커서로 변경해 볼까요? 파이썬 IDLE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mport turtle as t 이용해서 모듈 불러오고요. t.shape turtle. 자, 터틀로 잘 변경이 됐을까요? 실행화면에 귀여운 거북이 커서가 생겼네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으로 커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동그라미 모양으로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t.shape circle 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실행을 시키면 실행화면에 동그라미 모양의 커서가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모 모양으로도 한번 바꿔볼까요? t.shape triangle 라고 입력을 했고요. 삼각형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한번 변경해 보세요. 파이썬 터틀은 좌표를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화면의 중앙이 x0, y0입니다. 터틀을 처음 실행하면 화면 중앙에서 오른쪽 방향을 바라보며 시작하게 됩니다.
파이썬 터틀을 움직이는 함수를 알아볼게요. forward는 앞으로 이동하는 함수입니다. 이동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 이동 방향은 오른쪽으로 결정되어 있고요. 이대로 forward라는 명령을 사용하시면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backward는 뒤로 이동하는 함수입니다. 이동 방향의 반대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left는 왼쪽으로 회전, right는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함수입니다. set heading이라는 함수는 오른쪽을 기준으로 0부터 정해진 각도로 방향을 변경하게 됩니다. 값은 그림과 같이 반시계 방향으로 증가합니다. 앞으로 100만큼 이동시켜 볼까요? 처음 시작하면 기본 방향이 오른쪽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100만큼 이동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DLE를 실행했고요. Import t turtle as, 아니, import turtle as t라고 입력을 했고요. 커서도 터틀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100만큼 이동을 시킬게요. t.forward 100이라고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거북이가 오른쪽으로 100만큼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커서를 왼쪽으로 회전시키고 앞으로 100만큼 이동하도록 해볼 건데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게요. t.left 90만큼 회전을 시키고요. t.forward 100 해서 이동 방향으로 100만큼 이동을 시켰습니다. 앞으로 100만큼 이동했지만 이동 방향이 왼쪽으로 90도 회전하여 움직이는 방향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터틀은 좌표로 움직인다고 하였죠. 터틀의 화면에는 모든 위치를 표시하는 좌표가 존재하고 이러한 절대 좌표로 위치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goTo라는 함수는 화면에 설정되어 있는 절대좌표의 위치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setX는 X좌표만 절대좌표 위치로 이동시키고 setY는 Y좌표를 절대좌표 위치로 이동하게 됩니다. pos는 현재 커서의 위치 좌표를 반환해주는 함수입니다. 터틀을 이용하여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그림을 그리려면 펜을 내리고 그리지 않을 경우에는 펜을 올리면 됩니다. 지금 현재 가장 처음 시작을 하면 펜이 내려간 상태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동을 했을 때 거북이가 움직인 부분에 선이 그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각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pen down, 펜을 내리고요. pen up이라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pen size로는 펜의 두께를 지정하고 스피드로 그려지는 속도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0이 가장 빠른 속도고요. 1부터 가장 느린 속도에서 값이 증가하면서 점점 빨라지게 됩니다.
컬러는 펜의 색깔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BG 컬러는 화면의 배경 색깔을 결정하고요. Fill color는 도형 내부 색깔을 지정합니다. 도형의 내부 색깔을 그리기 위해서는요, begin fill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도형을 시작한다는 표시를 해주고요. end fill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도형을 다 그렸으니 이제 칠하세요 라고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도형을 그리기 위해 도형의 외곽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방향에서 도형의 외곽만큼 회전하여 진행 방향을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도형의 외곽은 그림과 같습니다. 삼각형은 180 빼기 60도로 120도, 사각형은 180 빼기 90도로 90도, 오각형은 180 빼기 108도로 72도로 외곽이 결정됩니다. 거북이로 사각형을 그려볼까요? 파이썬 IDLE를 실행해서 새 파일을 열었고요. Import turtle as t 이용해서 모듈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t.shape 커서를 거북이로 변경했고요. t.begin underbar fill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도형의 내부를 채우는 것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을 채우는 색깔은 fill color로 파란색으로 결정할게요. Blue라고 입력을 했고요. 자, 이제부터 사각형을 그릴 겁니다. t.forward 100, 앞 이동 방향으로 100만큼 이동하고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다시 이동 방향으로 100만큼 이동, 다시 또 오른쪽으로 90 회전, 또 이동 방향으로 100만큼 이동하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90 회전, 마지막으로 이동 방향으로 100만큼 이동하면요. 사각형이 그려지겠죠. 이제 사각형 도형 채우기를 끝내기 위해서 end underbar fill이라는 함수를 입력하겠습니다. 실행해 볼까요? 실행하기 위해서 파일을 저장해야 돼서요. 저장하고 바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북이가 사각형을 그렸고요. 파란색으로 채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코드가 계속 반복되는 것은 좋은 코드가 아니죠. 이 코드를 for 반복문을 이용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전부 삭제해 주시고요. For i in range, 사각형이니까 4번 반복할 거고요.
앞으로 100만큼 이동하는 것과 오른쪽으로 90 회전하는 것을 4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각형이 그려지겠죠? 실행해 볼게요. 자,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졌는데요. 거북이의 위치가 조금 다르죠? 거북이도 오른쪽으로 한 번 더 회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보았습니다. 삼각형과 오각형은 반복되는 횟수와 회전하는 외곽의 값만 변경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륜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륜기는 실행 결과와 같이 생겼습니다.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실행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은색 원이 가장 먼저 그려졌고 빨간색, 그 다음에 파란색 원을 그렸어요. 나머지는 노란색, 초록색 순으로 그렸습니다. 처음 그려질 때는 0과 0 위치에서 시작을 했고요. 반지름이 100인 원을 그렸습니다. 두 번째 원을 그리기 위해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두 번째 원의 반지름도 100이기 때문에 원과 원 사이에 거리 40을 더해서 240만큼 이동을 하면 되겠죠. 자, 다시 세 번째 원을 그리기 위해서 이동을 해야 하는데요. 뒤쪽으로 두 배만큼 이동하면 되기 때문에 240 곱하기 2에서 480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복잡한 건 노란색 원을 그리기 위한 이동인데요. 아래로 먼저 이동하고요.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아래쪽으로 120, 오른쪽으로 120 이동해서 그리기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초록색 원을 그리기 위해서는 오른쪽으로 240만큼 이동한 다음에 그리도록 할게요. 그럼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볼까요? 새 파일을 열고요. Import turtle as t 해서 모듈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커서를 터틀로 변경해 주고요. 첫 번째 원은 검은색이기 때문에 색깔을 바꿀 필요 없이 바로 입력할 겁니다. 대신에 선을 두껍게 하기 위해서 펜 사이즈를 20으로 변경했고요. 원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원을 그리기 위해서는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이동하면서 선이 그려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펜을 올려주셔야 해요. pen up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펜을 올리고 이동하겠습니다. 앞으로 240만큼 이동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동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펜을 내려서 다시 그림을 그릴 준비를 시작하고요. 펜의 색깔을 빨간색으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지름이 100인 원을 그려주고요. 파란색 원을 그리기 위해서 다시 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T.pen up을 이용해서 움직일 때 그림이 그려지지 않도록 하고, 이번에는 뒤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backward를 이용해서 480만큼 이동할게요. 이동이 끝났으니까 pen down을 이용해서 다시 펜을 내려주시고요. 펜의 컬러를 파란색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그려줄게요. 노란색 원을 그리기 위해서 다시 펜을 올려주시고요. 아래쪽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이동 방향으로 T.forward 120 이동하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왼쪽으로 90도 회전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T.forward 120 해서 오른쪽으로 이동했고요. 이제 펜을 내려서 그림을 그릴 준비를 합니다. 펜 컬러를 노란색으로 바꿔주시고요. 원을 그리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원인데요. 다시 펜을 올리고요. 오른쪽으로 240 이동하고요. 펜을 내려서 그림을 그릴 준비를 합니다. 펜의 컬러는 그린으로 만들어주고요. 원을 그리면 완성입니다. 긴 코드 고생하셨고요. 실행해 볼까요? 파일을 저장하고 오류가 있네요. 제가 D를 빼먹었군요. 네, 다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륜기 그리기를 완성하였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4장에서 다시 만나요.